안녕하세요. 김포 지역 공장 창고 대신 구해주는 남자 공대남입니다. 오늘은 가현리 임대 물건입니다. 대지 305평, 건물 120평, 중간에 가설 20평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약 전력 60km이고요. 현재 45km 쓰고 있습니다. 공장 전면부 모습이고요. 2차선변 인근이기 때문에 교통 흐름도 좋습니다. 왼쪽 60평 건물입니다. 내부 모습이고요. 중간 가설과 연결된 통로입니다. 가설 상태입니다. 오른쪽 건물 모습입니다. 주변에 민원이 없어 선반이나 프레스 작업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주변 임대료 대비 착한 임대료로 금방 매물이 나갈 걸로 보입니다. 빠른 선택하시어 좋은 위치에 공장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공대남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